성경 안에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서 여자로서 훌륭한 일을 이뤄낸 분들이 많죠. 근데 그 중에 오늘은 아비가일이라는 여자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얘기가 좀 긴데요. 사울을 왕으로 세웠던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왕이니까 누구 말도 안 듣지만 자기를 왕으로 세운 기름 부은 사울에게는 영향을 받아요. 근데 그 사무엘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누구에게도 영향받지 않아요. 근데 그때 사울이 뭐 하느냐면은 나라 다스리는 일에 전심전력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 밑에서 자기를 쳐받아 올라오는 다윗이라는 자기의 종이었던 소년, 청년을 추격해서 잡아 죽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끔 한 번씩 사무엘 선지자의 눈치를 보기도 했는데요. 그마저 죽어버리니까 전심전력을 다해서 다윗 잡아 죽이는 일에 나섰습니다. 오, 다윗은 위기죠. 그러니까는 다윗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어, 도망가는 거예요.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저 남부 네겝 지역 광야로 도망가는 와중인데요. 그 중에 갈멜에 이르렀더니 나발이라고 하는 부자가 살아요. 근데 그냥 지나가는 과객이 아닌 것이 나발의 종들이 그 들판에서 양을 칠 때 다윗의 군인들이 해를 받지 않도록, 강도의 습격을 받지 않도록 그 나발의 목자들을 잘 지켜주어서 큰 부자인 그 짐승떼를 잘 치도록 돌보아 주었어요. 그런 과거의 공로를 생각해서 이제 사울 임금을 피해서 저 남부 네겝 지역으로 도망 내려가는 헛헛한 길에 밥 한 술 먹여달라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지금 급해서 먹을 게 모자라 그러니 우리 군인들 먹을 걸 좀 보태줘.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십오 장 삼 절에 그 사람의 성정이 기록되어 있어요. 읽어봅시다. 시작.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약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그러니까 남에게 뭘 내줄 수 있는 성향이 아닌 거예요. 타고난 성품이 못된 사람이어서 배고픈 나그네 대접, 그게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는 의무인데요. 그 의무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준 다윗 군사들의 먹을 것을 공급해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다윗을 향하여서 사울 임금을 배신한 사람으로 막 왜곡시켜가지고 욕을 해대는 거죠. 동냥 주지 않지만은 쪽박까지 깨트리는 사람이 나발이었습니다. 화딱지가 났어요. 다윗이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래서 군사 사백 명 동원해가지고 나발의 집을 아주 처단하려고 올라갑니다. 그 즈막에 남편 나발은요, 이제 그 양털을 깎는 날은 우리로 말하면은 추수하는 날이거든요. 잔치를 벌려요. 음식도 있고 술도 있고 거나하게 먹고 골아 떨어졌어요. 다윗이 군사 사백 명 데리고 쫓아온다는 소식을 듣지도 못하고 잠들었어요. 종들이 와가지고 그 얘기를 자기 주인 나발에게 하면은 오히려 막 구사리 먹을 것 같으니까 거기다가 하지 않고 주인의 부인인 아비가일이라는 총명하고 아름답고 현숙하여 성결한 여인에게 보고했습니다. 야, 그랬더니요, 아비가일이라는 여자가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는 급히 음식을 장만해서 나귀 노새에 실어가지고 다윗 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자기도 급하게 화장하고 신발 갈아 신고는 그 뒤따라갔습니다. 그리고는 다윗 앞에 엎드려서 남편의 무지함을, 남편의 죄를 자기가 대신해서 용서를 구합니다. 그 모습을 본 다윗이요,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시작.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그제야 마음을 풀어요. 삼십오 절에 가니까요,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시작. 삼십오 절 시작. 그 위에 거요. 아까 거기요. 시작. 또 삼십삼 절, 삼십오 절, 삼십오 절 없어요? 삼십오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복을 빌어주었어요. 남편 나발이 아니라 아내 아비가일이 그 가문, 그 가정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과 교회는요, 여인들의 역할을 굉장히 귀중하게 여깁니다. 여인들이 세상에서 총명하고 아름답게 자신을 세상과 좀 구별해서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고 총명하고 아름답고 성결한 가치를 추구할 때에 가정을 세울 수 있고 교회를 세울 수 있고 나라 민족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복된 교회 모든 여인들에게, 우리 복된 교회 자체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여인이니까 교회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자가 더 우월하대요. 김원곤 목사님 일러주었어요.
재료가 더 좋답니다. 남자는 흙덩어리 만쳐서 만들었지만은 여자는 그 남자의 뼈를 빼가지고 만들었으니 재료가 더 낫대요. 남자는요, 자기 갈비뼈 하나 빼가지고 여자 만들었으니 하나가 모자란다는 뭐니요. 불량품이래요. 그래서 혼자 못 산답니다. 그래서 여자를 만들어 주셨대요. 여자는 고급품이니까 혼자서도 잘 산대요. 남자는 불량품이니까 생명을 맡길 수 없어요. 고급품인 여자에게 생명을 맡기느라고 출산의 통로도 열어주셨답니다. 남자는 혼자 있으면 폐인되고 말지만 여자는 혼자서도 잘 살아내는 걸 보면 여자가 더 고급품이라는 말이 확실합니다. 여자들이 더 잘 인내하고요. 금식도 여자들이 더 잘하고요. 형제간의 우애도 남자들보다 여자가 훨씬 좋아요. 교회도 겪어보니까 남전도회보다 여전도회가 더 잘 돼요. 여자들이 믿음도 더 좋고 여자들이 헌금도 더 잘 내고, 앞으로 사회는 수렵 채집 힘을 가지고 사는 세대가 아니니까 있잖아요. 남자들보다 여자들 역할이 더 중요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더 감성적이고요. 왜냐하면 성령의 감동에 더 민감하거든요. 앞으로의 시대에 제일의 물결, 이의 물결, 삼의 물결, 사의 물결 지나고 제가 파악하는 대로 오의 물결은 영성의 물결일 텐데요. 영성의 시대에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어, 탁월한 효과적인 사명을 감당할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런 남자보다 더 우월한 여러 어, 시범 사례들이 있겠지만은 아비가일이라는 여자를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모가 출중하고 총명하고 그 총명, 총이 다르고 명이 다르더라고요. 히브리 말로는. 그 두 말을 합치고 그 여자의 처신을 잘 연구해 보니까는 우리 성결교회 권사님, 성결교회 집사님, 성결가족이라고 치면 딱 맞겠어요. 같이 합시다. 성결한 여인. 근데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은 남편 나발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인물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짝을 맞추었을까? 어저께 강대선 집사님 장가 드는데 보니까 신랑하고 각시하고 이렇게 치우치는 게 없이 아주 동등하게 잘 만났다 싶더라고요. 근데 이 집은 보니까 좀 기울어요. 남자는 못돼 먹었고 여자는 아주 총명하고 아름답고. 반대로 볼까요? 여자는 좀 가난하지 않았을까? 남자가 돈이 많지 않았을까? 그래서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자가 돈에 팔려 나발의 아내로 불행한 결혼 생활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추측을 했습니다.
와중에 다윗 잘못 건드렸다가는 아주 집안이 쑥대밭될 위기를 만났어요. 이때에 이 지혜로운 여인, 성결한 여인으로 말미암아서 자기도 살고 남편도 살리고 자녀들이 있었더라면 자녀들을 살리고 가정 전체를 살려내는, 무엇보다도 장차 자기의 남편이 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을 오명 씌우지 않고 잘 보존해주는 귀중한 역할을 해냈습니다. 우악스러운 남편에게 시집가서 시달리며 살지만은 세상적인 가치에서 구별된 여자, 총명한 여자, 아름다운 여자, 우리 성결 가족들, 성결한 여인, 그렇게 이름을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이 여자가요, 굉장히 혜안을 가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분기탱천 사백 군사 이끌고 올라온다는 말을 듣고는 빨리 먹거리들을 만들어 가지고 앞서 보내고 그 다음에 달려나갔어요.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시작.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여러분, 급하게 차려입고 나온 여자가, 이쁘고 곱고 아름답고 총명한 여자가 땅에 넙죽 엎드려 가지고는 겸손한 태도와 부드러운 언어로 다윗에게 사죄하니까 어휴, 다윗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 여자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데는요, 어려서부터 다윗 얘기를 들어온 여자예요. 골리앗을 어찌 물리쳤는지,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기름 부어서 장차 왕이 될 사람이라는 떠돌아다니는 소문에 대해서도 들은 여자예요. 이십팔 절 읽어보면 그 까닭을 알 거예요. 시작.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지금은 비록 쫓기는 신세이지만은 당신의 과거를 내가 알고 당신의 미래가 어떻게 계획되었는지 하나님 앞에서 깨달았기 때문에 그 다윗을 향하여서 땅에 엎드려서 사죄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런 지혜롭고 총명하고 성결한 여인 아비가일을 바라보는 다윗은요, 삼십삼 절에서요, 시작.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아비가일의 행위를 이렇게 칭찬해요. 먼저는요, 어, 겸손하고 부드럽게 사죄하는 여인 때문에 다윗이 분노를 멈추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 자기가 군사들을 동원해서 나발의 목자들이 들판에서 양을 칠 때 강도로부터 도적으로부터 짐승으로부터 그 목자들을 잘 돌보아 준 공로가 있는데 그 나발에게 홀대를 당해서 분노했어요. 화가 났어요. 여러분, 화날 때 말을 내지르지 마시옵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가 났을 때 뭔가를 저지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뭐 전해오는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인디안들은요, 화가 나면은 그냥 마냥 길을 걸어간답니다. 그리고 갔다 와가지고는 돌아와서 나에게 화낸 사람에게 내가 너 때문에 이십 리를 갔다 왔어 그런데요. 화가 분이 삭힐 때까지 그저 걸어갔다 오면은 내지를 말, 내지를 주먹, 내지를 발길질이 조금 누그러들지 않아요. 근데 다윗이 그 기회를 놓치고요, 분기탱천해가지고 사백 군사를 이끌고 전쟁하러 오는데 그게 누구냐면은 적이 아니에요. 블레셋이 아니에요. 그게 누구냐면은 동족이에요. 부잣집 나발이라는 사람의 집안을 쳐부수러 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잠시 잊어버리고 분노를 휘두르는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우리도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자, 그 다윗 앞에 먼저는 이쁘게 차려입은 여자가 와가지고 사뿐하게 엎드려 절해서 그 마음을 일 단계 누그러뜨려 놓고 이 단계 이십오 장 이십육 절 시작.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이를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분기탱천에서 잠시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이름을 다윗에게 다시 리마인드 시켰어요. 다시 각인시켜 주었어요. 분기탱천에서 잊어버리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나게 해 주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 주의 손으로 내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잠시 분노에다가 망각해버린 다윗을 일깨워서 당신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라고 일깨워주는 역할을 아비가일이 해내고 있습니다. 한 발 더 나가 볼까요? 이십구 절 시작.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어떤 사람이 저한테 부지깽이 그러면은 어머니 생각이 나고 고향집 생각이 날 거예요. 지금은 부지깽이를 안 쓰는 시대지만은 어머니가 부지깽이 가지고 불 떼고 또 너 저 아궁이 불 좀 봐라 그러면 부지깽이 가지고 불 떼드리고 부지깽이라는 말이 어머니를 연상시켜요.
여러분, 여기 중요한 말 두 개가 나오는데요. 싸개라는 말과 물매라는 말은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다윗은요, 자기가 들판에서 목자로 목동으로 양을 칠 때 쓰던 도구라는 것을, 그의 손에 들렸던 부지깽이라는 것을 금방 생각나게 했어요. 여러분이 싸개에다가 돌을 싸고 물매에다 던져서 빙빙 돌리다가 골리앗 이마를 쳐부수고 하나님의 전쟁을 치른 과거를 생각나게 만드는 말이에요. 아비가일이라는 여자는 직선적으로 네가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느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과거의 노래 물매 그 돌 싸개 그거 가지고 양을 지키게 했을 뿐 아니라 이 민족을 지키도록, 민족의 목자가 되도록 골리앗을 쳐부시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과 함께했던 과거의 역사를 생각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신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잠시 잊어버렸던 다윗에게 정신 차려. 네가 그렇게 함부로 사람 죽이고 그럴 사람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하나님 바라봐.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 하나님이 앞으로 너를 어떻게 쓰실 것인지 하나님 앞에 정신 차려. 분노의 치를 떨며 잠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본분을 잊어버렸던 다윗에게 그 방향을 분노에서 돌려 하나님을 지향하도록 하는 역할, 두어 주 전에 설교했던 하나님의 빠중이 아닙니까? 세상에 분주복잡해서, 세상에 시달려서, 세상에 팔려서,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느라고 감정을 앞세워서 분노를 앞세워서 길을 잠시 잊어버렸던 다윗에게 당신의 인생이 그게 아니지 않소? 하나님께로 향해야 되지 않소라고 분노의 치를 떠는 사람을 눌러 앉히고 하나님을 지향하도록 만드는 역할, 여자의 역할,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의 역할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읽었는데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은요, 다윗이 사울 피해서 동굴에 숨어 있는데 글쎄 사울 임금이 거기 대변 보러 들어오셨어요. 그거 몰래 가가지고 옷자락을 칼로 잘라서 주머니 넣고는 그냥 살아나가시게 뒀어요. 아, 뒤에서 칼로 푹 찌르면 끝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십사 장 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자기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울 왕 앞에 어우, 저는 임금님께 보복할 마음이 없어요.
겸손하고 온유함을 보였습니다. 이십오 장을 건너 이십육 장에 가면은 다윗이 아비새라는 장군하고 몰래 사울 진영에 침범해서요, 사울 텐트 머리맡에까지 가요. 그러니까 다윗의 부하인 아비새 장군이 한 칼이 끝냅시다 장군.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이십육 장 구 절 시작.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므로 최대의 인내심, 최대의 영성, 최대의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를 보여주어요. 그런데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 사이에 이십오 장에서 다윗이 자신의 신분, 자신의 미래, 자신의 과거를 잠시 잊어버리고 분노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를 일깨운 역할을 해낸 것이 여인 아비가일의 역할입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다윗은 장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할 하나님의 도구잖아요. 근데 그가 동족 나발을 분노 때문에 가서 척살했다. 이거는 다윗에게 심각한 오점이 되지 않겠습니까? 왕이 될 다윗의 심각한 오점이 될 뻔한 살육의 위기를 면하도록 다윗을 도와준 역할이 아비가일입니다. 말은 매우 부드럽죠. 용모는 매우 아름다웠더랍니다. 눈매는 총명했겠고요. 그런 태도로 다윗을 맞이하고 부드럽게 사과하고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우실 것으로 높여주었지만은, 자신의 몸을 땅에다가 굽혔지만은 실상 이 아비가일의 한마디는요, 다윗에게 채찍 같은 자극으로 정신 차리게 하는 일갈이었습니다. 여인의 겸손한 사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역할을 회복했기 때문에 다윗 스스로 오점을 남기지 않아도 되는. 후에 포악한 남편 나발은 죽어요. 아름다운 여인 아비가일은요, 그 자신의 총명함과 성결함에 걸맞은 다윗 임금이 될 사람의 아내로 재가합니다. 성경에서 아름다운 여인, 아름다운 아내들은 교회를 상징하지요. 아담에게 하와를 돕는 배필로 주신 바로 그 섭리예요. 추측컨대 아름답고 총명했던 아비가일은요, 가난에 팔려서 포악하고 그러나 부자인 나발에게 시집 가서 불행했던 결혼 생활 해왔는데 그 불행했던 결혼 생활 종지부를 찍습니다. 예수님 만났던 남편이 다섯이었던 여인처럼 이 남편 저 남편, 여기를 의지해볼까 저기를 의지해볼까 세상의 의지처를 찾던 그 모든 희망 소망이 이제 그만 끝난 그 마지막 종지부를 찍은 이후에 그렇게 얻은 자유를 통해서 새 남편 왕으로 될 다윗을 만나서 새로운 신분이 돼요. 이 아비가일을 오늘날 우리는 교회, 오늘날 우리는 성도로 표현합니다. 세상에 시달리느라고 세상을 의지하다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고달픈 인생을 사는 분들이 알 것 같으면은 남편을 잘못 만나서 여인의 진정한 행복, 교회로서의 성도로서의 진정한 만족을 세상에다 빼앗긴 사람들이랄 것 같으면은 다윗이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만나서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것이 아비가일 스토리이겠습니다. 교회의 이야기이겠습니다. 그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의 뜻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의 뜻은 뭘까요? 시작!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딸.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쁨을 만들어 드리면 우리가 아비가일이겠습니다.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자가요, 다윗 앞에 엎드려서 사죄할 때 자기 잘못한 건 별로 없지 않아요. 책임은 나발에게 있지 않아요. 그때에 나발의 천성적 미련함과 어리석음과 무지로 임금될 당신을 몰라보고 저리 망발을 한 것이니 그를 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세상을 대신해서 엎드려서 허물을 용서받기를 구하지 않습니까? 아비가일의 기도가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의 기도가 아닙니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세상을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이미 다윗 시대에 아비가일이라는 여인, 교회의 입술을 통해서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책임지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이 교회를 기뻐하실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헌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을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세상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시기 바래요. 세상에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깨닫지 못해서 나발처럼 나뒹굴어지는 수많은 죄인들 앞에 가로막아서서 몰라서 그래요, 좀 봐주세요. 저거 미련해서 그래요, 좀 봐주세요. 세상을 책임지는 교회. 십일월 되고 십이월 되고 그러면은 교회가 어떻게 세상에 조금 더 보탬될 수 있을까? 그런 구체적인 순서들을 좀 마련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 안의 생활, 예배 생활, 기도 생활, 찬양 올려드리는 생활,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결하게 사는 생활 지금처럼 유지해 나가시고, 세상을 책임지는 교회, 하나님 몰라서 저러는 사람들을 막아서는 교회, 그들을 하나님 앞에 대변하는 중보하는 교회, 그들에게 밥 한 술을 나눠주는 교회, 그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나눠주는 세상을 향하여서 책임지는 교회 되면 우리 모두가 아비가일, 그리스도의 신부 될 줄로 믿습니다.